안녕하세요, 서라지즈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그 월홉타워를 깨볼 한 빨간색, 초록색까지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요즘 따라 그 언니들이랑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가끔씩 저 혼자 찍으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는 목소리라도 나왔지만 어, 요번에는 그냥 아예 참석을 못해가지고 어, 언니들이 일이 각자 좀 많이 생겨가지고 저 일단은 당분간 개인 활동할 수도 있고 전체 활동할 수도 있어요. 이러면 뭐 신경은 안 쓰겠지만 저는 신경을 쓴답니다. 다 같이 나와야 조회수가 그래도 좀 있고 재밌을 텐데 저 혼자 하게 돼서 정말 슬퍼요. 네, 슬퍼요. 암튼 저기 위까지, 저기 초록색까지 가보겠습니다. 그 빨간색 바로 위에서 멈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시프트랑 처음에 꺼, 끄다가, 껐다가 이렇게 시작하면 잘 되거든요. 잠깐만요. 이게 잠깐만. 어, 왜 갑자기 안 되냐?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 왜 안 돼? 그냥 하세요. 네. 렉이 걸리네? 렉렉착! 아, 나는 왜 안 돼? 나는 왜 안 돼? 어, 여기 쉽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짜 쉬워요. 어려운 분들도 있겠지만 도전해보시면 그래도 쉬, 쉽긴 쉬울 거예요. 제가 월홉을 잘하는 편은 아닌데 음, 보통 정도 되는데 그래도 해볼게요. 어, 그래도 제가 그래도 어, 잘함 정도? 보통은 아니고 잘함? 매우 잘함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매우 잘하면 뭐 평화님, 준브레드님 돼야 되겠죠. 근데 준브레드님이 세계 일 등이니까, 아니 세계 일 등 아니고 그냥 로블록스 일 등이니까 세계 일 등도 맞지? 맞겠지? 아무튼 일 등이니까. 나 왜 안 되니? 나 왜 안 되니? 어, 반짝반짝 반짝이는 물건들과 사람들. 근데 왜 사람들 이게 안 될까? 난 십스를 끄고 하면 다 되는데. 어, 이거 비가 아, 비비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다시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컷! 여러분, 제가 다시 왔어요. 제가 다시 왔다고 왔다는데 왜 안 올려줘? 어, 됐다. 밖에서 밖에 지금 패밀리가 있어가지고 my family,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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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어, 너무 졸려. 지금 몇 시지? 아홉 시 십사 분이니까 졸리구나. 제가 아홉 시마다 졸리는데 그 이후로는 잠이 안 와요. 그러니까 만약 자려면 아홉 시에 자야 된다. <gasps> 벌써 빨간색이 어떡해. 아, 동물이들이랑 헤어지기 싫은데. 동물이들. 그 진짜 핸드폰으로 하면 초보여서 다른 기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쇼츠를 못 올리는 이유는 핸드폰이 아니에요. 네. 누가 봐도 워러브러 잘하는 거 보면은 누가 봐도 핸드폰 아닌 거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핸드폰에도 유튜브 계정이 이게 똑같은 계정이 생긴다면 뭐 하겠죠? 왜 안 올라가? 어, 어, 여러분, 더 다 했어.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안녕!